레스터전 쏘니가 맡았던 역할을 그대로 수행하는 히샬리송에게서 나타난 장면들을 보고 내가 했던 유일한 생각은 쏘니는 그동안 대체 어떤 싸움을 해온 거냐는 것이었다. 현재 레스터전 히샬리송의 모습이 손흥민과 비교되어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이를 본 사람들은 크게 탄식할 수밖에 없었다고 하는데요. 자세한 내용 알아보겠습니다. 손흥민은 콘테에게 분노를 표출하는 대신 해트트릭으로 답했다. 손흥민의 해트트릭이 있고 난 후 영국 스카이스포츠의 코멘트였습니다. 손흥민 해트트릭의 여운은 영국 현지에서도 아직 가시지 않고 있는데요. 영국 스카이스포츠는 손흥민은 스펙타클한 모습을 보여주는 선수고 토트넘이 레스터를 육 대 이로 꺾는 것에 큰 영향을 미쳤다며 손흥민의 영화 같은 부진 탈출을 조명했습니다. 매체는 손흥민은 모든 것을 갖춘 선수였지만 무슨 일인지 여덟 경기에서나 무득점을 기록했고 콘테 감독은 선발 라인업에서 제외하는 것을 주저하지 않았다고 설명했는데요. 이어서 스카이스포츠는 선발 명단에서 탈락하는 것을 좋아하는 선수는 없고 손흥민도 다르지 않을 것이다. 그러나 손흥민은 콘테 감독에게 분노를 표출하는 대신에 여우에게 무자비한 좌절감을 주며 감독의 대담한 결정을 입증했다. 손흥민은 골가뭄을 끝내는 첫 번째 득점 후 비정상적으로 차분했는데 이 장면은 많은 것을 시사했다. 라고 전했습니다. 하지만 다수의 전문가들이 주장했듯 손흥민이 부진을 했다는 것은 사실 어폐가 있는 말인데요. 그동안 토트넘의 경기 방식은 손흥민이 활약할 수 없는 방식이었기 때문입니다. 또한 애초에 손흥민의 문제가 아니라 전술의 문제였다는 것이 레스터전 히샬리송의 모습에서 증명됐습니다. 레스터전 손흥민 대신 선발로 나와 손흥민의 역할을 그대로 맡은 히샬리송에게서 충격적인 장면들이 연출된 것입니다. 그동안 손흥민의 역할은 기본적으로 중앙 낮은 곳에서부터 상대 수비수들의 시선을 끌고 수비 두세 명을 달고 다니며 측면 공간을 창출하는 것이었습니다. 또한 중앙에서 보름반하여 상대 진영까지 접근 후 측면 풀백에 공을 내주는 것이었습니다. 손흥민에게 주어진 공간은 매우 제한적이었고 그저 다른 선수들의 공간 창출을 위한 미끼로 쓰였습니다. 이것이 경기 내내 반복됐고 손흥민은 이 역할만 하다 매번 교체를 당했죠. 그리고 이 역할을 레스터전 왼쪽 윙어로 출전한 히샬리송이 그대로 맡았습니다. 히샬리송은 손흥민과 마찬가지로 중앙에서 수비의 시선을 끄는 역할을 했고 기본적으로 수비 한 명 이상을 달고 다녔죠. 히샬리송은 손흥민처럼 측면에 많은 공간이 창출될 수 있도록 노력했습니다. 그런데 역시나 문제는 경기력이었는데요. 히샬리송은 분명 역할에 충실한 플레이를 했는데 소름 돋게도 손흥민의 경우와 똑같이 존재감이 사라져버렸습니다.
애초에 기본적으로 패스를 많이 받지도 못했고 패스를 받아도 공을 잡고 돌려고 하는 족족 상대 선수들에게 둘러싸여 커팅 당했으며 어렵사리 뒤를 돌아도 허용된 공간이 매우 제한적이었기 때문에 플레이에 임팩트가 없었습니다. 즉 손흥민과 똑같이 그저 측면 공간 창출을 위한 들러리였던 것입니다. 히샬리송은 결국 후반에 체력이 방전됐고 전반에 시도한 슈팅은 단 한 개에 불과했으며 최저 수준의 평점을 기록했습니다. 사실상 현재 토트넘의 왼쪽은 잘해 보일 수가 없는 자리라는 것이 증명된 것이고 그동안 매체들이 말한 손흥민의 부진은 손흥민의 문제가 아니었다는 것이 증명된 것입니다. 이를 본 팬들은 손흥민은 그동안 어떤 싸움을 해온 거냐며 탄식했고 어느 팬은 기본적으로 수비수 두 명 이상을 달고 다니는 저 역할에서 잘하려면 전성기 메시가 와야 된다고 말하기도 했습니다. 한편 한국에 돌아온 캡틴 손흥민은 월드컵에 임하는 마음가짐을 드러냈습니다. 손흥민은 이십 일 대한축구협회가 온라인으로 진행한 인터뷰에서 월드컵이란 무대는 항상 두렵지만 즐기는 마음이 중요하다. 월드컵에서 우리보다 강한 상대와 만난다. 아무나 나갈 수 없는 무대다. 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손흥민은 저와 선수들에게 모두 축제이며 전세계 축구 팬들에게 사 년에 한 번 열리는 축제라고 강조했고 특히 월드컵에서의 목표를 이루려면 즐길 줄 알아야 한다. 월드컵을 두 번 뛰면서 많은 경험을 했고 편안한 마음으로 하고 싶은 것 다 하고 오는 마음가짐이 가장 중요할 것 같다. 라고 덧붙였습니다. 그러면선 그는 레스터전 해트트릭에 대해 한국 팬들은 특별하고 긍정적인 에너지를 준다. 한국에 갈 생각에 마음이 편했고 마음 편하게 경기를 치렀는데 말도 안 되는 상황이 만들어졌다. 라고 전했습니다. 손흥민은 파울로 벤투 감독이 장기간 팀을 이끌고 있는 것에 대해서도 긍정적으로 평가했는데요. 그는 감독님은 선수들이 어떤 플레이를 원하고 선호하는지 잘 안다고 말했습니다. 손흥민은 오는 이십칠 일 서울월드컵 경기장에서 열리는 카메룬과의 A매치 친선 경기에서 선발 출전할 것으로 예상되는데 축구대표팀에서도 손흥민 선수의 멋진 활약 기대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에 다른 영상으로 또 뵙겠습니다.